답정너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음, 답은 정해졌고 너는 대답하면 되라는 인터넷 신조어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말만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답정너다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자신이 듣고 싶은 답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기도는 내 삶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건데, 답정너처럼 기도하는 자신이 답을 이미 갖고 있고 그 대답에 맞는 응답을 기다립니다. 사실 신앙생활하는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서 들으실 거예요 하는 막연한 대답보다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하는 확답을 더 좋아합니다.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해 봅시다 하는 제안보다는 신앙은 이렇게 해야 한다는 강한 명령을 더 좋아하는 거죠. 우리에게 모든 선택과 결정을 맡겨주는 자유보다는 할 것과 하지 말 것 미리 정해놓고 지시하는 독재를 더 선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진짜 신앙은 답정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에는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조-, 좋아하실까? 어떻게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고민하면서 겸손히 행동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본은 기도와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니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오늘날 소위 부흥한 교회라고 하는 많은 대형 교회의 행태가 답정너와 같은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때로는 비성서적이고 비신앙적인 사안까지도 답을 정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강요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신천지 집단, 이런 대형교회의 부흥 전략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교주 이만희가 정하고 지시하죠. 사람들은 그 지시와 결정에 복종합니다. 추호의 망설임, 망설임도 없이 지시하고 결정하는 그것을 보면서 그들은 더 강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왜요? 그것이 편하고 그것이 좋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껏 그렇게 길들여져 왔습니다. 최근에 벌어졌던 박정희 신드롬이나 군사독재 시절을 그리워하는 정서의 이면에는 무한한 자유와 책임에 대한 피로감이 숨겨져 있는 거죠. 스스로 결정해야만 되는 상황에 대한 피로감, 내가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대한 불안감이 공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누군가 나 대신 결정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결정하면 그것이 잘못되었을 때 그 책임에서 조금은 자유로우니까요. 내가 한 거 아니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행태가 신앙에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은 고민을 던져주는 교회보다는 결정하고 지시해주는 교회를 더 좋아합니다. 고민을 던져주는 설교보다는 이렇게 하면 복받습니다 하는 강압적 설교에 더 열광하는 거죠. 결국 우리 시대의 신천지와 이만희, 전광훈과 사랑제일교회의 우픈 현실은 비뚤어진 신앙교육이 낳은 결과물인 겁니다. 진짜 신앙은 늘 두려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내가 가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기도하면서 스스로 고민하고 결단하는 것이죠. 마치 수도원의 사제들처럼 늘 고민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구도자의 길은 성직자만 걷는 길이 아니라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모든 신앙인들이 반드시 걸어야 될 온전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묻고 그 답을 찾는 것, 그것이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구도자처럼 끊임없이 기도하고 질문하고 하나님의 답을 구하는 거룩한 구도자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